안녕하세요. 내과 전문의와 신장내과 분과 전문의 조동혁입니다. 이번 코로나19 바이러스 때문에 수고하시는 많은 의사 선생님들과 간호사 선생님들께 진심 어린 격려와 감사를 표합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올린 강의 후 환자분들을 위해 어떤 증상이 날 때 병원을 찾아야 하는지 등의 강의를 올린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좀 더 급한 강의가 있어서 오늘은 일반인들이 아닌 의사 선생님들을 위한 강의를 한번 해봅니다. 제가 그동안 환자의 교육을 위해서 당뇨, 고혈압, 신장병 등의 이야기를 하는 채널을 운영하다가 이번 코로나19가 터지면서 환자들을 위한 교육용으로 강의 영상을 몇 개 만들었었습니다. 그런데 엊그제 연세가 좀 드신 일본 의사 선생님과 필리핀계의 의사 선생님들이 코로나19, 미국에서는 COVID-19라고 하죠. 이것에 대해서 저한테 물어보는 일이 있었는데요. 많은 의사 선생님들이 이런 심각한 환자들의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구나 하는 것을 다시 알게 되어서 이 방송을 좀 만들어 봅니다. 솔직히 제가 LA 와서 중환자실 환자 관리, 특히 septic shock management가 LA에 와보니 좀 문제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동안 종합병원에서 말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의사 선생님들이 저한테 몇 가지 물어보는 일이 있어서 생각한 끝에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의대생들도 있고 인턴과 레지던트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오늘 이 방송은 그런 인턴, 레지던트 분들을 위한 방송입니다. 그런데 솔직히 제가 생각하기에는 오늘 토픽은 고년차 레지던트 선생님들은 벌써 다 알고 계실 거고 오히려 연세가 드신 내과 선생님들이 편한 마음으로 한번 리뷰한다고 생각하시고 들으시는 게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패혈증이나 근래 들어 나온 많은 의료기계들과 임상실험들과 통계를 통한 환자의 management가 좀 바뀌어서 연세가 드신 분들이 수련을 할 때는 없었던 의료기술이기도 하고 엊그제 연세 드신 의사 선생님과 이야기를 하면서 다시 느끼게 된 점이라서 오늘 이렇게 방송을 합니다. 제가 다른 의사들보다 더 똑똑한 건 아니지만 신장내과 전문의로서 굉장히 안 좋은 케이스들을 많이 치료했던 경험으로 필요한 의사 선생님들께 한번 리뷰를 해드린 정도로 보아주셨으면 합니다. 오늘 강의는 의사 선생님들과 의대생들을 위한 강의라서 일반인 분들이 시청하기엔 좀 어려운 말이 많으니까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코로나19를 비롯한 많은 패혈증 환자나 respiratory distress 환자를 제일 처음 최전선에서 접하게 되는 의사분들이 인턴과 레지던트 선생님들이니까 아무래도 이런 분들이 교육에도 좋을 것 같고 해서 이야기해 봅니다. 따라서 오늘 방송은 코로나19에 감염되어 최악의 상태로 일반 소규모 병원이 아니라 대학병원급의 응급실로 들어오는 환자들을 위주로 이야기를 하니까 혹시 일반인 분들이 시청을 하신다면 코로나19로 인해 발생하는 이런 케이스는 많지 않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따라서 제가 공포를 조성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대학병원급을 지키는 의사들이 응급실로 들어오는 코로나19뿐만 아니라 그전에도 그리고 미래에도 계속 바이러스와 폐렴 등을 비롯한 각종 감염의 안 좋은 패혈증 환자들을 보는 것이 매일마다 있는 일상의 일이고, 그 최전방을 지키고 있는 의사들이 레지던트와 종합병원에서는 일반 내과 선생님들이다 보니까 이 기회에 그런 상황의 치료 방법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볼까 해서 방송을 만듭니다. 저는 11년 전인 2009년에 swine flu, 즉 돼지 독감이 팬데믹하게 세계 유행이 되었을 때 아리조나 주립대 대학병원에서 임상 강사로 있었고, 그때 대학병원에 있는 모든 ECMO와 CRRT의 management에 직접 관련했던 경험, 그리고 그 후에 몇 종합병원에서의 septic shock protocol을 교정하는 데 관여를 했던 경험이 있어서 미흡하지만 의대생, 인턴, 레지던트 선생님들의 교육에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영상을 만드는 것이니까 관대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심하게 아픈 환자들에 대한 임상 실험과 통계는 많지 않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이 방법들이 모두 그동안의 자료들의 바탕을 두고 있지만 간혹 그 자료들과 상반되는 자료나 의견들이 충분히 있을 수 있고 상황마다 환자마다 그 환자 관리가 다를 수 있다는 점 꼭 유념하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제가 의학적인 용어는 한국말로 많이 알지 못하다 보니 의사들을 위한 강의다 보니 영어가 다소 섞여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코로나19는 아시다시피 무증상 환자에서도 바이러스 감출이 되고 이로 인한 다른 사람에게의 전파가 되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무증상 환자에서의 CT를 찍어봐도 pulmonary infiltrate나 injury가 보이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환자가 무증상이라고 해도 폐에 injury가 있으니까 환자가 집에 있다가 좋아지면 괜찮은데 이런 환자가 증상이 더욱 심해지면서 호흡곤란이 온다면 호흡이 가빠지고 그 후 acute respiratory failure가 오는 시간까지가 예측할 수 없이 빨리 진행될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결국 환자가 빠르게 ARDS로 빠지게 된다는 거죠. 따라서 대학병원급의 응급실로 환자가 shortness of breath로 내원을 한다면 내과 선생님이 입원 절차를 받기 위할 때는 벌써 응급실 의사 선생님이 chest 엑스레이를 벌써 찍어놨을 테니까 그 chest 엑스레이가 호흡곤란의 증상보다 양호해 보인다면 chest 엑스레이가 delay effect가 있다고 생각하고 바로 ABG를 먼저 하고 CT chest를 찍고 해야 합니다. COVID-19가 의심된 환자라면 ABG를 아직 하지 않았다면 pulse oximetry에서 oxygen saturation이 89 이하로 떨어졌는데 흉부 사진에서 ARDS 같은 양상이 보이는 COVID-19 의심 환자라면 곧 악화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바로 ABG를 하고 intubation 준비를 해야 할 것입니다. 이런 일들이 환자가 응급실에 들어오고 30분에서 한두 시간 안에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바로바로 결정을 해서 다음 치료 단계로 가야지, 안 그러면 환자의 생존율에 대단한 치명타를 일으킬 수도 있겠죠. 응급실에 내원하자마자 nasal cannula를 해줬는데 O2 saturation이 90 이상 올라오지 않는다면 COPD 같은 만성 폐질환이 없는 건강한 사람이었다고 하면 ABG가 없어도 거의 intubation을 해야 한다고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ABG와 환자 상태에 따라 CPAP과 BiPAP을 먼저 사용할 수 있죠. 물론 COPD 같은 Chronic Respiratory Acidosis 환자를 제외하고는 말이죠. 하지만 COVID-19의 pulmonary injury 강도를 볼 때 환자 상태가 양호하지 않으면 intubation을 해야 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고 치료를 해야 합니다. 지금 COVID-19에 대한 자료가 많이 있지는 않지만 조금 있는 자료들과 예전의 swine flu 같은 수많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감염에서의 septic shock 그리고 ARDS에 빠진 최악의 환자들이 경험을 토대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ABG는 항상 의대와 내과 전문의 과정에서도 계속 시험을 보고 좀 더 고난도는 신장내과 분과 전문의 시험에도 나오는데요. 뭐 당연히 호흡기 내과 전문의 시험에도 나오겠지만 신장내과 전문의로서 많은 acid base management를 하기 때문에 신장내과 분과 전문의도 ABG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죠. 그런데 이런 위급한 환자를 볼 때 ABG가 굉장히 중요한 건데 의사들이 자꾸 잊어버리는 것 중에 하나라서 기본 지식 리뷰를 잠시 하고 가겠습니다. 환자가 호흡곤란으로 응급실을 찾았는데 ABG가 나온 결과를 한번 예로 보죠. pH 7.28, PCO2 102, PO2는 72, bicarbonate는 46라고 뭐 이런 결과가 나왔다면 어떤 환자일까요? 아마 이 환자는 60대에서 70대 담배 피던 경력이 많은 남자겠죠. 이 ABG를 보면 이 환자는 Chronic Compensated Respiratory Acidosis with Hypoxemic Respiratory Failure가 있는 환자죠. 이런 환자가 손가락에 낀 pulse oximetry를 보면 O2 saturation이 뭐 85%로 낮게 나오기니까 의대생이나 인턴이 쉽게 오진을 해서 산소 포화도가 낮으니까 nasal cannula로 산소를 주겠다고 해서 사고를 치는 케이스 중에 하나입니다. 보통 응급실에서 간호사가 바로 nasal cannula를 줄 때도 있어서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의대생 시험에 꼭 나올 만한 듯한 ABG죠. 만약에 이런 환자를 nasal cannula를 주면 그 후에 한 ABG는 pH 7.1, PCO2 102, 뭐 PO2 70, 뭐 bicarbonate 46, 뭐 이 정도 나오겠죠. 만약에 이렇게 PCO2가 102까지 올라가는 정도가 된다면 환자는 정신이 혼미해졌을 가능성이 꽤 높고요. 이런 환자는 CPAP이나 BiPAP을 바로 해야 되고 만약에 정신 혼미가 벌써 왔다면 바로 intubation을 해서 인공호흡기, ventilation을 해야겠죠. 그런데 이것을 모르고 그냥 놔두면 환자는 사망하는 케이스가 되는 겁니다. 만약에 이런 환자를 intubation 하면 중요한 게 이런 분들은 oxygenation이 문제가 아니라 ventilation 쪽이니까 초반에는 FiO2 100%로 하지만 몇 번의 ABG를 하면서 12시간 안에서 24시간 사이에 FiO2를 40%로 내릴 수 있게 됩니다. 만약에 인공호흡기에서 FiO2를 필요 없이 계속 100%로 하고 있다면 교수님한테 혼납니다. 필요 없이 FiO2 100%를 계속하면 lung injury를 가져다 올 수 있으니까요. 이런 COPD 환자는 FiO2를 바로 내려줄 수 있거든요. 물론 계속 ABG를 해서 알맞게 낮춰야 되겠지만요. 그런데 COVID-19, 코로나19 환자가 온다면 이런 ABG가 나오는 치료는 어떻게 할까요? 제가 COVID-19 환자를 직접 보지 않았고 그 환자들의 ABG 결과를 가진 것은 없지만 우리들이 바이러스나 또는 bacterial sepsis로 인한 ARDS 또는 septic shock의 케이스로 이야기를 풀어나가 보겠습니다. COVID-19로 감염이 되어 최악의 상태지만 기저질환이 없는 가정의 케이스를 먼저 생각해 보죠. 보통 뭐 65세 이하의 환자일 테고 호흡곤란으로 왔는데 CHF나 만성신부전이 없는 환자였다. 오면서 pulse oximetry가 82%, chest X-ray를 하니까 lung field에 전반적인 infiltrate가 이런 식으로 있다. 이렇게 되면 거의 intubation 해야 하겠지만 ABG를 했는데 nasal cannula를 쓰고 pH 7.42, PCO2 23, PO2 80가 나왔다면 어떤 걸까요? ABG 다시 해봐야 되겠죠? 이 정도 chest X-ray면 PCO2가 23이 아니라 50에서 60은 돼야 되죠. 최소한 40 이상은 돼야 됩니다. PO2가 저하가 되어 있고 pH는 6.8에서 7.1 정도는 나와야 되겠죠. 이런 폐사진이 보이면 이렇게 환자가 지금 보이는 상태 그리고 폐사진 그리고 ABG를 같이 비교해 보면서 환자를 치료해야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chest X-ray가 좋아 보여도 환자의 호흡곤란이 심해 보이고 ABG가 안 좋다. 뭐 예를 들어서 pH가 7.0가 나온다든지 PCO2가 60, 뭐 아니면 70, bicarbonate가 10이다면 뭐 해야 돼요? 바로 intubation해서 인공호흡기 돌려야 됩니다. 안 하면 이 환자 죽습니다. 그런데 좀 안 좋은 케이스로 예를 든다면 그럼 pH 6.8이나 PCO2 뭐 65, 70, bicarbonate 10 이런 식으로 왔다면 septic shock은 온 거고 바로 굉장히 공격적인 치료를 하지 않으면 환자가 사망하니까 바로바로 해야 됩니다. 그런데 chest 엑스레이에서 이렇게 ARDS가 나왔다면 바로 intubation 하고 혈압 support를 해야 하는데요. 이런 ABG를 가지고 있으면 뭐 환자 혈압 흔들리면서 저혈압 될 테고 urine output 저하될 가능성 꽤 높기 때문에 septic shock protocol로 엄청난 수액을 때려 부어야 합니다. 인플루엔자로 인한 septic shock 치료를 하면 바로 2리터의 normal saline IV로 bolus로 주고 pH 6.8이니까 minimum으로 2 ml of sodium bicarbonate를 drip이 아니라 bolus로 바로 push해서 acidosis를 correction하고 intubation에서 FiO2 100%로 시작하면서 30분 있다 다시 ABG repeat 해야 됩니다. Septic shock protocol을 해야 되는데 좀 연세 드신 의사 선생님들이 attending으로 있으신 데서는 이걸 잘 안 하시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Septic shock이 왔을 때는 뭐라고 하냐면 fluid, fluid, fluid이라고 해서 엄청난 수액을 때려 부어야 한다고 하죠. 이렇게 해놓고 2시간에서 3시간 후에 간호사가 소변 안 나온다고 전화 오면 제발 Lasix 같은 이뇨제 쓰지 마세요. Septic shock으로 들어온 환자 첫날 밤에는 다 intravascular volume depletion입니다. 계속 fluid 때려 넣어야 돼요. 신장내과 consult 넣어서 신장내과 전문의가 와서 2, 3일 치료한 후에 Lasix을 쓸 때는 그 컨디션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때 이뇨제를 주는 거지, septic shock으로 입원한 첫 24시간에 거의 대부분은 intravascular volume depletion이고 모든 부종은 third spacing을 하는 거니까 계속 fluid 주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강의로 말하면 잘 알아듣는데 꼭 다음날 병원에 가서 한 거 보면 이뇨제 주고 수액은 그냥 bolus도 없이 뭐 150ml per hour 뭐 그 정도만 해놓고 pressor만 무지 때려넣고 있는 경우 진짜 많이 보거든요. 그러면 환자 사망률 엄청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하면 limb ischemia 심하게 옵니다. Septic shock 환자 오고 밤중에 간호사가 혈압 떨어졌다고 하면 fluid를 더 주면서 손하고 발하고 색깔이 어떤지 계속 관찰하라고 하세요. 그리고 또 intubation하고 호흡기 내과 전문의가 주위에 있다면 Swan-Ganz 넣어달라고 하면 더 좋고요. 그런데 요즘 Swan하는 호흡기 내과가 별로 없어서, 그리고 호흡기 내과 전문의가 뭐 Swan은 옛날에나 했던 거다, 별 효과 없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는데요. 인플루엔자 같은 바이럴 감염으로 ARDS와 septic shock일 때 viral cardiomyopathy가 겹칠 수도 있거든요.
COVID-19도 코로나 바이러스니까 같은 문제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fluid 때려 넣으면서 일반 septic shock protocol을 해도 무난할 수는 있지만 호흡기 내과 전문의가 Swan-Ganz를 넣어주면 thank you thank you 하면서 환자 분석하는 데 도움 많이 됩니다. 특히 cardiomyopathy가 있을 때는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환자가 저녁에 응급실에 왔으면 더 늦기 전에 Swan-Ganz 해달라고 부탁하세요. 만약에 Swan-Ganz를 해줄 호흡기 내과 전문의가 없다면 central line 잡고 CVP 재면 돼요. 물론 Swan도 그렇고 central line으로 CVP 재는 것도 그렇고 그 정확도에 꽤 많은 논란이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septic shock 같은 환자가 왔는데 부종이 있다. 그런데 CVP를 봤더니 3mm mercury가 나온다. 그럼 뭐예요? Intravascular volume depletion이니까 fluid resuscitation 해야죠. 그래서 그 정도면 일단 2리터 bolus로 때려붓고 혈압 보면서 아마도 2리터 추가로 더 넣어야 될 가능성 꽤 큽니다. 그러면서 조절해야 되는데 부종이 많으니까 불안하다면 현재 septic shock protocol로 권장이 CVP를 8에서 12로 맞추고 인공호흡기 찬 환자에서는 ventilator 때문에 positive pressure 걸려서 CVP가 올라가니까 수액 줄 때 target CVP를 좀 더 높게 올려서 치료를 해야 됩니다. Septic shock으로 저혈압의 치료는 가장 중요한 게 수액, normal saline을 해야 하고요. 굉장히 많은 수액을 해야 될 때는 알부민을 같이 줘서 osmotic pressure를 높여주는 것도 효과가 좀 있습니다. 자, 저혈압의 치료로 수액 다음으로는 vasopressor를 쓰는데요. 초반의 목표는 MAP, 즉 mean arterial pressure를 65mm mercury로 합니다. 가장 먼저 norepinephrine을 쓰는 게 정석이고요. 그 다음에 에피네프린을 쓰게 됩니다. 그래도 저혈압을 잡을 수 없을 때는 vasopressin을 0.03 unit per minute으로 추가로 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 되었을 때 수액을 충분히 주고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봐야 합니다. 수액을 많이 안 주고 있다면 계속 pressure만 올릴 게 아니라 수액을 더 많이 줘야 되죠. 그리고 흔히 myocardial dysfunction으로 심장의 문제가 있는데요. Cardiac filling pressure가 올라가는데 cardiac output이 낮다면 myocardial dysfunction을 의심해야 되기 때문에 dobutamine infusion을 추가해 보길 권장합니다. 인플루엔자 감염에서도 viral cardiomyopathy가 흔히 일어나기 때문에 cardiac filling pressure, cardiac output의 모니터를 해보면 환자들을 좀 더 optimal하게 치료를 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septic shock도 안 좋은 상황이라면 urine output이 떨어지고 ATN이 와서 급성 신부전이 오게 됩니다. 따라서 신장내과 전문의 consult를 바로 내서 fluid management를 해야 되고요.
아주 아주 안 좋은 상황이 아니면 완전히 신부전이 와도 일반 intermittent hemodialysis로 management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최악의 ARDS라고 하면 ATN이 와서 renal failure가 올 뿐만 아니라 viral cardiomyopathy가 같이 오게 되죠. 그럼 신장내과 전문의 consult를 해서 CRRT를 해야 하고 흉부외과 consult를 해서 ECMO를 하기 위해 수술을 바로 해야 할 수 있습니다. 정말 최악의 경우에 ECMO를 하게 되는데요. ECMO를 가지고 있는 병원이 LA에서도 몇 군데 안 되기 때문에 뭐 한국에서도 거의 대학병원급이 되지 않으면 이 시술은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혹시 자신의 병원에서 ECMO를 하면 아래에 댓글 남겨주세요. 그냥 제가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고요. 신장내과가 하는 CRRT도 제가 대학병원에 있을 때는 누구보다도 엄청 CRRT를 많이 했는데요. 제가 보니까 대부분의 경우 CRRT가 필요는 없는데 ECMO를 할 정도면 CRRT 필터가 사이토카인을 걸러줄 수 있기 때문에 intermittent hemodialysis보다는 CRRT가 이때는 더 좋은 치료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번 COVID-19 코로나 바이러스의 전파력은 높지만 사스나 메르스에 비교해서 치사율이 낮고 제가 오늘 말씀드린 만큼의 치명타를 입히는 환자들이 많지는 않은 것이 좀 다행입니다. 제가 아리조나 대학병원에 있을 때 2009년의 swine flu로 병원에 있는 모든 CRRT를 다 쓰면서 노인층은 물론이고 20대, 30대의 젊은 환자들도 낙엽 떨어지듯 푹푹 쓰러지면서 사망하던 그 역사가 다시 되풀이되지 않기를 바라면서 지금 COVID-19뿐만 아니라 과거에도 그리고 앞으로도 꾸준히 위급한 환자들이 진료를 최전선에서 뛰면서 관리해 주시는 많은 의사 선생님들과 간호사 선생님들께 깊은 감사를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 화이팅 합시다. 미흡하지만 특별히 준비 없이 제가 생각나는 대로 쭉 말씀드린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반 환자분들을 위한 강의는 다음번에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